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오늘은 사슬뜨기로 만드는 원형 시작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이 실을 손가락에 감아서 원형뜨기를 하는 것을 배웠는데요. 오늘은 사슬뜨기로 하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슬뜨기 5번으로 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기대서 돌려 고리가 이제 하나 만들어졌는데 고리 밑에 꼬임 있는 부분에 실을 잡고 실을 걸어와 고리를 통과해 줍니다. 사슬뜨기 하나가 만들어졌는데요. 너무 잡아당기면은 나중에 코 넣기가 힘드니까 조금 실이 공간이 있도록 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기에서 사슬뜨기 하나, 둘, 셋, 넷, 5개를 해줍니다. 그리고 맨 처음 시작했던 코 이렇게 보이면은 체인이 있는데 체인 한 곳에 넣어서 시작코에 넣어서 여기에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빼뜨기는 지금 코바늘에 걸려있는 실을 모두 빼주는 겁니다. 실을 걸어와서 코바늘에 있는 고리를 모두 빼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사슬 고리 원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전에 했던 거는 손가락으로 이제 원을 만들어서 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슬로 원을 만들어서 이 원 안에 넣어서 이제 하는 겁니다. 이제 사슬 손가락에 하면은 이제 풀리는 경우가 있어서 조금 불편하신 분들도 있는데 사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정이 됐기 때문에 기존에 했던 것보다 더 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도안을 보고 하실 경우 사슬이 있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지 않고 그냥 원으로 돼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원으로 된 거는 손가락에 이제 실을 감아서 하는 거거든요. 그거를 두 개에서 차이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제 한길긴뜨기로 한번 원을 한 단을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올라가서 바로 한길긴뜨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기둥코로 올려줘야 되는데요. 한길긴뜨기 기둥코는 사슬뜨기 3개입니다. 하나, 둘, 3개를 해주고요. 여기에서부터 이제 한길긴뜨기를 해주면 됩니다. 실을 감아서 어디에 넣냐 하면은 사슬로 만드는 원 안에 넣습니다. 원 안에 넣어 실을 걸어 오고요. 여기에서 이제 한길긴뜨기 고리 2개 빼주고 2개 남았을 때 다시 한번 빼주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걸고 사슬로 만든 원 안에 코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 옵니다. 고리 3개가 되었을 때 고리 2개 한 번, 두 번에 걸쳐서 빼주면 됩니다. 이때 실이 있는데요. 끝실을 원 모양과 동일하게 하면은 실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실 처리를 따로 하지 않아도 되니까 이 방법을 사용하셔서 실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 원형뜨기에서는 시작코를 6개 아니면 12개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한길긴뜨기는 6개를 하면 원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12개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단을 올릴 때도 계산하기 쉽기 때문에 12개가 첫 단이 됩니다. 12개를 지금 4개를 했는데요. 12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5, 10. 10번을 하고 나면은 뜰 공간이 없어서 조금 뜨기 힘들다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때는 실을 조금 풀리지 않게 해주시고요. 맨 처음 시작했던 기둥코 쪽으로 코를 이렇게 당겨주면은 뜰 수 있는 다시 공간이 생깁니다. 이제 끝실은 어느 정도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뜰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다시 코바늘을 집어넣고 뜨시면 됩니다.
12개가 다 떠졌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하는데요. 마무리는 기둥코 하나, 둘, 세 번째 마지막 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면 됩니다. 빼뜨기는 이제 코바늘에 걸려있는 거를 모두 빼주는 거죠. 두 개를 함께 빼주면 됩니다. 지금까지 사슬뜨기로 만드는 원형 시작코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기초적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